안녕하세요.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주주 여러분. 세 달간의 하락을 마치고 모처럼 큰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어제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오고 음봉이 나왔고요. 오늘도 사 퍼센트 추가적으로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하락이 나와서 우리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아침부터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영상 준비했습니다. 우선 스마트 레이더는 저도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데요. 이 바닥 구간에서는 사 주 전이에요. 무조건 매수하셔라. 하락은 끝났고 대형 호재가 곧 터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제 말대로 구천구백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까지 불과 일주일 만에 약 두 배 가까이 상승했죠. 만 원부터 만 칠천오백 원까지 대략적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이 고점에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열일곱 시간 전에 올려드렸어요. 단기 고점이어서 한 템포 쉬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시면 정확히 주가가 만 육천 원에 있을 때 이 영상을 찍었는데 현재는 단기 고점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잠시 쉬어갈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봉이죠. 하지만 제 말대로 단기 고점 신호가 나오면서 음봉으로 전환했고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스마트레이더 저점과 단기 고점 정확히 말씀을 드렸죠. 이제 중요한 건 앞으로의 주가 방향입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하락으로 내려갈지 아니면 살짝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갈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않도록 확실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레이더 같은 경우에도 제 말대로 여기에서 사셨으면 정말 큰 수익이 났겠죠. 이번에는 실제로 수익 나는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어제 호재가 있었죠. 미국 아마존의 차세대 드론용 레이더를 납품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런 좋은 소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밀려서 끝났죠. 그 이유는 이미 이 저점 구간에서부터 어느 정도는 알려져 있던 사실이기 때문에 뉴스가 나오면서 재료가 확정이 되니까 이제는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조정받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으라는 말이 있죠. 딱 그 격이었습니다. 자, 다음에 추가적으로 그 다음 기사를 읽어보실게요. 이천이십 년에는 테슬라에 레이더를 납품했는데 내년부터는 아마존과 지엠에도 납품을 한다. 그리고 미국의 방산업체 안두릴에도 장거리 드론용 레이더를 공급하기 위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레이더시스템은 레벨 쓰리 이상의 자율주행 차량에 들어가는 레이더 제품을 생산하고 있죠. 특히 여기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포디 이미징 레이더. 이것은 가로, 세로, 높이, 속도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향후 자율주행 차량용 레이더 개발에 가장 적격한 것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글로벌 선두 주자로 인지되고 있죠. 그리고 포디 이미징 레이더는 현대모비스와 함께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용 레이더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이런 측면을 고려했을 때 스마트 레이더 이십사 년이 훨씬 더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비록 이틀 동안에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N자 패턴으로 조정을 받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러분들 아직도 기억하시죠? 현대차가 레벨 쓰리 자율주행 차량 올해 연말까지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아직까지 이와 관련해서 특별한 소식은 없는데 만약에 현대차에서 발표를 하게 되면 또다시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하락은 여러분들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 오히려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이 좋으실 거예요. 매수 관점입니다. 그리고 전고점 삼만 원인데 바로 당장에 삼만 원까지 가는 것은 어려워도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삼만 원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가기 전에 중간에 등락은 당연히 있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충분히 삼만 원까지 갈 수 있다. 현대차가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할수록 그 수혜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현대차와 함께 성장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테슬라, 아마존, 지엠 등 자율주행 차량의 발달과도 함께 하겠죠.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자율주행. 그래서 제 지난 영상을 보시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에 대해서 매매 타점을 공유해달라고 요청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조정이 왔을 때 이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가 가면 또 하락하겠죠.
그 구간에서 매도, 이렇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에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스마트 레이더라고 여섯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어떤 분들은 스마트라고 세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부터 보내주시는 분들은 스마트 레이더라고 여섯 글자 부탁을 드릴게요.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제 문자 주소록에 다 등록이 되어 있고요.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그리고 혼자 매매해서 타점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